용인에서 8억대 이 정도 급은 두 번 다시는 없다. 사실 내가 꿈꾸던 주방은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이거 비싼 것 같은데? 드레스룸에 놓으면 너무 예쁘겠는데?
여기 아직 CCTV 안 달렸어.
그래, 이것도 은근 필요하더라고요. 옷 벗어놓고 막 이런 데도 널브러뜨려 여기다 딱 걸고 샤워하고.
여기 실장님 디테일이 진짜 좋아.
필요한 거 다 해놨네.
많이 하셔가지고.
저를 통해서 계약하신다고 하면 제가 해달라고 하겠습니다. 꼭 연락주세요. <laughs> 포터링, 안녕하세요. 홈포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인에서 가장 애정하는 단지, 그리고 용인에서는 이 정도 급은 두 번 다시는 없다 싶을 정도로 정말 마감 잘 나온 현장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소재의 전원주택 현장이고요. 총 6세대를 분양하고 있습니다. 분양가는 8억 7천만 원인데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타입은 제일 위쪽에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요. 기반시설 같은 경우에는 벌크 LPG 사용하고 개별 정화조 사용하고 상수도가 들어오는 현장이고요. 그래서 여기는 완벽하게 전원마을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조용하게 힐링하면서 편안하게 거주하고자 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 다만 자차가 이제 필수로 동반되는 지역이에요. 대중교통은 좀 타기가 어려우실 것 같고, 자차 이용하시면 5분 내에 양지 시내 생활권을 다 누리실 수 있고, 또 영동고속도로 양지 IC가 바로 차량 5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타고 좀 왔다 갔다 많이 하시는 직군에 계시다 그러면 더욱더 만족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지금 샘플하우스 기준으로는 대지 전용이 114평이에요. 꽤나 넓은 마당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마 좀 쾌적함을 느끼실 것 같고, 실내도 3개층으로 해서 63평 사용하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궁금한 사항들은 전화로 문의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차 공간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 소개해드릴 집이 제일 끝집이다 보니까 주차 공간이 조금 더 특별합니다. 이 안쪽까지가 다 이 집의 주차 공간이고요. 두 대를 넉넉하게 주차하시고, 혹시 캠핑 카라반이 있다? 주차 가능해요. 그리고 이 끝집이다 보니까 조금 더 앞에다가 한 대, 두 대 정도는 더 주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오픈 스페이스지만 필요하신 분에 따라서는 위에다가 그 데크 같은 걸 시공하면서 지붕을 막거나, 아니면 태양광 설치를 하시면은 비를 안 맞고 차를 세우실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여기 주차 공간 뒤편에 계단 공간 밑쪽이 생각보다는 공간이 좀 커요. 그래서 창고 공간, 차량용품이라든지 안 쓰는 짐들을 그냥 마구 집어넣을 수 있고, 요 계단을 통해서 이제 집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주차장에서 올라오면 이제 마당이 양 옆으로 펼쳐지는데 먼저 요 네모 반듯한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이 공간이 현관 앞쪽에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미 집을 나설 때 문을 탁 열면 볼 수 있는 공간이에요. 소나무 키 큰 거를 새나무를 심어놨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들어오시는 분이 조금 더 디테일한 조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옆쪽으로 이제 펼쳐지는 마당을 보여드릴 건데, 아우, 나 이거 좋다. 부동수전 밑에 이렇게 수도가를 예쁘게 마감해주는 거 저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기자기하게 마무리해 주셨고, 옆에 요거 화살나무예요. 가을에 정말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끼석이라고 하는 돌도 이렇게 조경으로 해줬고요. 바닥은 전체 마사토를 깔아놨기 때문에 이제 뭐 여름에 장마철에도 질퍽거리지 않는 느낌. 그리고 디딤석을 깔아서 거실 앞에서 요 공간으로 바로 나올 수 있는 그 길목을 좀 만들어 놨고요. 요 마당을 사색하듯이 이렇게 좀 걸을 수 있게끔 배치를 한 것 같아요. 담벼락은 큐블럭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옆에는 화살나무 하나 더 심어놨네요. 뒤쪽으로 오면은 이 키 큰 소나무 근처로 해서 데크를 짜놨어요. 요거는 이제 벤치처럼 뭐 여러 식구들이 오면 여기 모여 앉아서 혹은 여기에 돗자리 피고 여름에는 그늘 밑에 누워서 커피 한 잔 할 수 있고 또 담소 나눌 수 있는 공간들이 완성되었고요. 뒤쪽에 이 공간은 정말 아주 활용도가 높은 공간이에요. 옆에 산 옆에다 옹벽을 세워가지고 요거를 지금 마감을 깔끔하게 해드릴 건데, 여기에서 빔을 싸가지고 영화를 볼 수 있는 무비 나이트를 하셔도 되고요. 수영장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배관을 다 설치해놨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수영장을 설치를 하셔도 좋습니다.
아, 참고로 말씀드리면 외벽은 웜 그레이로 도장하신대요.
네. 웜 그레이라고 하면은 요건 지금 약간 카키빛이 나거든요. 조금 더 밝은 톤의 그레이 톤으로 완성이 될 것 같네요.
얘 미장만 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약간 지금 시멘트 카키 그레이빛이니까 전체적으로 완성하고 나면 좀 더 밝고 화사한 느낌이 될 것 같고요. 요 지금 디딤석 사이사이에도 잔디를 남겨놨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그 갈대 느낌 나는 그 핑크뮬리도 심을 수 있던데 그런 것들 여기다 배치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마당 전용이 114평이다 보니까 마당이 꽤 크거든요. 옆쪽을 뺑 둘러서 여기 이제 보일러실이 있고, 그리고 다시 돌아서 맨 처음 그 공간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실내로 이동을 할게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현관 공간 보여드릴 건데 이 현관 사이즈에 다들 만족해 하실 것 같아요. 8억대 안에서는 되게 쾌적한 현관이고 이 공간 넓은 것도 좋은데 신발장이 좀 널찍하게 해서 5칸 마련되어 있거든요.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수납 가능하고 데일리 슈즈도 아주 넉넉하게 보관 가능하세요. 일부는 거울 도어를 좀 달아놨고 그다음에 선반이 있어서 딱 디퓨저 놓으니까 집에 들어오자마자 좋은 향기가 팍 납니다.
일괄소등 버튼 있고요. 현관도 벽면이 다 타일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으로 해서 이렇게 여다지 형태가 마련되었네요. 들어오면 바로 오른편이 거실이에요. 여기가 DP되기 전에 제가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DP되고 나니까 너무 아늑하지 않아요? 사람 사는 냄새가 폴폴 나면서 햇살이 이렇게 잘 들어와요. 그러니까 일요일 같은 날 여기 탁 소파에 앉아있으면 이 햇살을 받으면서 너무 감성이 충만해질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거실 사이즈도 보면은 이렇게 한 4인용 이상의 소파가 충분히 들어가고 이쪽 벽면에 이제 TV를 한 75인치 이상 배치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벽체는 다 도장 마감 처리되어 있는데 굉장히 매끈매끈 잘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바닥은 와이드한 포세린 타일 다 이거 수입 타일을 썼기 때문에 아주 무늬가 고급스럽습니다. 측면으로도 픽스창 냈어요. 우리 집 마당에 저 멋진 소나무가 보일 수 있도록 좀 배치를 해놨고요. 삼성 시스템 에어컨을 무풍으로 기본 옵션으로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요 소파 공간 이제 뒤쪽이 주방이에요. 아, 이 주방 감성 한번 느껴보세요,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사실 내가 꿈꾸던 주방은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건 누구나 꿈꿨을 것 같죠? 식탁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이 식탁도 다 세라믹인데 두께 보세요. 굉장히 튼튼하겠죠? 쓰시면서 막 깨질까 이런 걱정을 좀 덜 하셔도 될 것 같고, 6인용 식탁이니까 의자 6개 놓으시고 여기 다 안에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수납. 디테일 보세요. 하드웨어 다 블룸 제품 사용을 했고요. 이런 선반대도 다 처지지 않게끔 신경을 많이 쓴 속통입니다. 속통에 이렇게 컬러 넣는 데가 어디 있어, 그죠? 그리고 여기 이제 조리하시면서 양쪽에서 조리가 좀 가능하고 주방용 에어컨이 별도로 있어요. 장점. 그리고 이 전면으로도 지금 커튼을 쳐놨지만 햇살 가득 드는 이 공간이 요 커튼을 열면 밖으로도 통할 수 있는 LG 하우시스의 이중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바로 마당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우리 집 마당이 보이는 구조입니다. 안쪽에 주방 옵션들을 좀 보여드리자면 레지녹스 제품의 싱크볼 깊게 들어와 있고요. 옆에는 디트리쉬 제품으로 해서 인덕션 들어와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여서 너무 딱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아마 후드는 지금 아직 시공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후드를 넣어드릴 거고, 아, 여기에 이렇게요?
팔메 거 넣어주신대요. 네.
그러면 여기 팔 몇 개 이렇게 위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하단부는 서랍으로 해서 아주, 오, 이거 보세요. 안에 이 속통도 이거 주문 제작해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제작해 주신 거라고 들었거든요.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 문 하나 더 있어요. 이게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그 뒷마당, 그러니까 옆마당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공간으로 바로 나갈 수 있으니까 이 공간을 잘 활용해서 주방에서 이 공간으로 바로 나가서 식사를 하시던지 아니면 어떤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뒤쪽에 가구들은 다 이거 무늬목이에요. 8억대에서. 그리고 안에 속통도 다 이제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김치냉장고 한 대, 그다음에 여기 이제 그냥 일반 냉장고. 근데 이거 비싼 것 같은데? 이거 그거죠. 똑똑하면,
과감하게 세게.
아, 그럼 이렇게 안에 그 제품들이 다 보이는, 나름 그래도 상당히 신경을 쓰셔서 좀 좋은 제품들을 넣어주셨고요. 그리고 여기 장점이 딱 요 홈카페, 홈바. 그래서 여기 세팅을 딱 해놨죠. 커피를 딱 드실 수 있게끔. 그리고 잔도 세팅할 수 있는 공간들. 하단부의 서랍장들도 어머 깊죠. 그래서 수납도 넉넉하게 될 것 같고요. 삼성 제품의 광파 오븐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 수납장이 깊어요. 너무 좋네요. 수납이 아주 넉넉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식기세척기랑 시스템 망장
네. 아, 여기가 시스템 망장 아까 내가 찾으려고 그랬는데 어디서 못 본 것 같아. 아, 여기 있었네요. 분명히 넣어주셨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요 가운데 시스템 망장이 들어가 있고 식기세척기는 아직 시공은 안 돼 있는데 저를 통해서 계약하신다고 하면 제가 해달라고 하겠습니다.
이 밑에 해주시는 거죠?
여기 자리가 하나짜리가 딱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시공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나오고 있어요. 꼭 연락주세요. <laughs> 그리고 1층은 이제 방은 없거든요. 대신에 1층에 이제 게스트 화장실까지만 보여드리고 2층 갈게요. 여기 화장실 보고 너무 반했잖아요. 이 공간이, 이게 소재가 어떤 텍스처가 좀 있는데 너무 예쁘고 물때도 잘 안 보일 것 같고 이 조명까지도 너무 예쁜 거예요. 타일도 너무 예쁘고요. 이 안에도 지금 르그랑 제품으로 다 이제 이거 콘센트 들어와 있고 공간이 넓으니까 이렇게 예쁘게 DP해놓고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비데 일체형 변기 있고 환기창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1층 공간은 다 보여드렸고요. 2층으로 올라가면 방이 마련되어 있거든요. 근데 2층 올라가는 계단까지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이 집을 이제 디자인하신 분이 다 화이트 톤의 대리석으로 떼끼는 것도 안 보이게끔 무늬가 또 자잘하게 있는 걸 배치했습니다. 자, 이제 2층 올라왔거든요. 들어오자마자 여기에 큰 픽스창을 배치하고 윈도우 시트를 해놨어요. 쿠션까지 다 해놨으니까 여러분 살 필요 없어요. 이 공간에서 아직 뒤에가 이제 완성이 다 안 됐지만 저기에다가 잔디 딱 다 깔아드릴 거라서 앉아서 책이 그렇게 읽고 싶어지는 그런 공간이네. 책도 없는데, 그죠? 그리고 2층은 그냥 안방에다가 몰빵을 딱 했습니다.
이 가구 세팅해놓고 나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너무 예쁘죠? 그냥 여러분들 라지킹이면 라지킹, 이스턴킹이면 이스턴킹 더 큰 침대 배치하셔도 이 공간 자체가 넓어서 여유가 있고, 킹 사이즈 두 개 놓고 쓰시는 분들도 저는 이런 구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침대 사이즈가 넉넉하게 들어올 수 있고 위에 마그네틱 레일을 다 깔아놨고요. 뒤쪽에는 간접등까지 다 깔아놨기 때문에 호텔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옆쪽에 보면은 약간 요걸 화장대로 쓰셔도 되고, 잠깐 하루에 일기를 쓰는 혹은 이제 잠깐 앉아서 노트북 하는 그런 공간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옆에는 장을 해놨는데 어차피 드레스룸 따로 있어서 이 공간은 이불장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TV를 여기에다가 좀 배치하실 수 있게끔 마련했는데, 나는 짐이 진짜 많은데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 그냥 가구랑 비슷하게 해서 하단부에 큰 콘솔 같은 걸 놔가지고 그렇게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위에 TV 올리시고. 그리고 이 안방용 에어컨이 이쪽에 달려 있어요. 여기서 안방을 딱 바라보면 느낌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부부용 의자도 놓을 수 있고, 어머 이거 돌아가네. 이거 어디 거야? <laughs> 이거 돌아가는 의자 아주 예쁘네요. 네. 그리고 옆에가 드레스룸이에요. 포켓도어 달아놨고요. 안쪽에 붙박이장을 이 끝까지 다 짜놨어요. 그리고 사실은 여기 가구를 제작하는 업체가 정말 섭외하기 힘든 그런 업체여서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약간 파우더룸처럼도 쓸 수 있는 서랍장을 넣어 두셨네요. 이렇게 거울 놓고 쓰면은 화장대처럼 쓸 수 있겠어요. 그리고 스타일러까지 오브제 제품으로 기본 드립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가구 목대가 전부 이제로 등급을 썼다고 하시네요.
네. 네. 아, 친환경.
네.
근데 이것도 입지에 보면 다 느끼실 거예요. 냄새가 뭔가 방에서 계속 매캐한 냄새가 나는 거랑 정말 들어와서 깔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쓰시면 느끼실 부분이고, 그리고 여기에도 도어 있어요. 그리고 레벨을 탁 낮춰놨기 때문에 건식으로 쓰시든 습식으로 쓰시든 물이 튀어오를 일이 없습니다. 딱 들어오자마자 전면에 세면대가 이렇게 보이게끔 배치를 했고, 이거 다 대리석이네요. 아까 밑에 것도 대리석이었나 보다. 그리고 컬러를 약간 비슷한데 다른 타일을 써가지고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하다못해 이런 소품까지 다 너무 예뻐 보이네. 그리고 이 옆에 욕조가 있는데 이 조정 욕조거든요. 근데 솔직히 저한테 조금 높은 느낌은 있는데 이 정도는 감안해야 또 물을 깊게 채울 수 있지 않겠어요? 너무 예뻐. 이런 트렌치도 너무 예뻐. 디테일. 그죠? 이 집은 디테일을 아주 잘 보셔야 그 진가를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옆에 픽스창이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아이고, 이 옆쪽에는 샤워만 하실 수 있는 부스. 그래서 샤워만 하실 수 있고 위에 이제 해바라기 그 수전이 달려 있네요. 샤워하는 공간, 욕조 공간 따로 있어서 좋고요. 옆에는 비데 일체형 변기에 수납장까지 배치를 했습니다. 참, 2층부터는 마루가 원목마루, 광폭의 원목마루가 들어온 것도 한 번 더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2층 공간 끝에는 세탁실. 우리 여자들은 또 이 세탁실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워시타워 배치해서 이건 기본으로 세팅해드리고, 여기 옆에 보면 이제 세탁용품 넣을 수 있는 서랍장들 마련했고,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싱크볼도 해놨어요. 근데 전기를 이렇게 빼놨으니까 필요하시면 여기다가 그냥 그 인덕션 놓고 라면 끓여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간이 넓으니까 빨래 바구니 한 3개 정도 놔도 괜찮겠다. 환기창도 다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2층 아니고 3층이에요. 3층에도 이렇게 윈도우 시트를 똑같이 해놨고요. 이 뒤에는 픽스창, 옆에는 환기 가능한 창. 날씨 좋은 날은 이거 문 딱 열어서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 맞으면서 이 공간 즐기실 수 있고요. 3층에는 방 2개랑 미니 주방 그리고 공용 욕실이 있어요. 방이 나란히 붙어 있고 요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햇살이 너무 공간마다 가득 들어오지 않아요? 저는 사실 햇살 맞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 커튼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이렇게 걷어요. 그 얼굴에 그래서 주근깨가 자꾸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기미가 자꾸 생기기는 하는데 그래도 사람이 약간 햇살을 받으면 긍정적인 약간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잖아요.
기미도요.
이 집에서 그런 기운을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고, 옆에 붙박이장도 5칸 정도 배치를 해놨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활용하신다. 충분히 옷을 수납할 수 있어요. 너무 좋다. 너무 높게 안 해놓으신 것도 장점이네요. 안에 속통까지 그니까 다 신경을 다 써가지고 서랍장까지 다 배치가 잘 되어 있고요. 이 공간 자체가 사이즈가 작지가 않기 때문에 침대 하나를 이렇게 배치하면 자고 딱 눈 떠가지고 앞에 저 산을 바라볼 수 있는 게 이 방이 엄청 큰 장점입니다. 창도 기역자 창이 나 있고 에어컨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옆에 방 역시도 거의 두 개의 방 사이즈가 좀 비슷한데 이 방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이 방도 채광이랑 전망 한번 보세요. 지금 이제 봄이 오면은 나중에 더 예뻐질 텐데 푸릇푸릇한 그 나무의 기운을 다 느낄 수 있고, 여기도 장을 다 세팅을 해놨고 에어컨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 다 있고요. 복도 공간도 너무 좁지 않으니까 답답하지 않고 픽처레일 다 깔아놨어요. 멋진 그림 얼마든지 수집하세요. 그리고 이 안쪽에 오면 미니 주방입니다. 오, 이거 달려져 있네요. 지금 인덕션 2구 넣어놨고요. 후드까지 해놨으니까 조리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싱크볼도 너무 작지 않게 해놨네요. 그리고 짜란, 냉장고. 어휴, 우리 집 냉장고랑 똑같네. <laughs> 냉장고 많이는 안 들어가지만 충분히 여기에서 뭔가 음식을 해 드실 수 있는 정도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용 욕실도 공간이 좋아요. 이 거울 봐, 이 거울 봐. 이 거울 너무 예쁜데요? 이런 디자인 거울을 달아놓으셨네. 여기 비데 일체형 변기, 수납장, 환기창 다 마련되어 있고, 옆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아주 여유 있는 사이즈로 해놨고, 요거 마루 아니고 마루 느낌의 타일을 해놔서 좀 따뜻한 감성이에요. 요 마지막 공간, 이제 테라스인데요. 요 3층 테라스 전망이 되게 좋거든요. 여기 앞에 이제 테라스에 나오면 이 사이즈가 결코 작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금 펜스를 다 강화유리로 둘러놨기 때문에 이 동네의 전망을 다 즐길 수 있게 해놨고, 앞에는 나중에 주택단지가 이제 들어올 거예요. 들어오고 나면 이 주변이 다 그 전원 마을이 보이면서 산이 보이는 완벽하게 전원 생활을 할 수 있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수도도 있습니다.
전기도 있어요?
네, 있어요. 용인에서 8억대 많이들 보셨겠지만 이 정도 퀄리티의 마감재를 사용한 현장은 거의 못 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실내 마감에 있어서는 이제 자신 있는 현장이다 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 방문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